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물어보셨던 거 테슬라랑 이더리움이랑 그리고 리플은 어제 말씀드렸는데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어 근데 일단 지금 비트코인 조정 때문에 많이들 좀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조정 오는 거는 크게 걱정할 레벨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이랑 비트가 디커플링 지금 살짝 되고 있거든요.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테슬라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테슬라 보면은 제가 일봉에서 삼백십육 점 육 여기 라인이 이백일선이고 여태까지 신규 진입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지로 트레이딩 하면은 딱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일봉에서 삼백십육 점 육에 주차를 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초록색 선이 이백일선인데 여기 위에 도지로 딱 띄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씨피아이 데이터 보겠다 이거죠. 오늘 씨피아이 데이터 잘 나오면은 이 씨피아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결국 금리 인하 이거랑 제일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 지표고, 결국 금리 인하는 경기 순환주 여기에 많이 물려 있다. 근데 경기 순환주에서 지금 대표적인 주식이 테슬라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씨피아이 데이터 보고 더 갈지 덜 갈지 정하겠다 이런 캔들 모양으로 보이고, 그래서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대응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냥 이백일선 밑에 있으면은 다시 팔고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사면 돼요. 이백일선이 정말 편합니다. 네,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여기서 약간 이제 쌍바닥이 나왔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쌍바닥이 나와서 여기 지키는 라인이 대략 한 삼백사, 삼백오 이 정도가 됐었는데 여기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올렸고, 여기 밑에서 네까지 십사 불짜리고, 아, 네 개에서 지금 십사 불 정도 딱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W에 대한 상승이 지금 진행이 됐다. 진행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여기 삼백이십 여기 라인대 여기 라인대가 네 시간 봉에서 뭐가 저항이 많은 자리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살짝 기를 모으고 도지를 띄웠는데 오늘 씨피아이 잘 나오면은 얘는 여기서 이렇게 봉 완착하면서 더 갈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어 제가 사, 칠월 달에 사백 달러 간다는 이 view, 이거를 제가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가니 못 가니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네, 캘린더 보면 지금 칠월 셋째 주인데 이번 주에 예상 변동성 상단이 대략 삼백이십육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백이십오에 만약에 주차를 한다. 그리고 다음 주 이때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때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이때 변동성이 십 퍼센트짜리 변동입니다.
그래서 이 주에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변동이 있을 거예요. 삼백이십오에서 십오 퍼센트 하면은 대략 한 사십칠 불짜리죠. 사십오 불이라고 치면은 대략 삼백칠십 불을 갈 수가 있어요. 이때 실적 발표가 잘 나오면은. 그리고 이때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변동이 또 나올 건데 오 퍼센트 정도 변동이 나오면은 한 삼백팔십오다. 그래서 일 시그마 상단으로 마무리를 연속 세 번 하면은 어, 사백 근처까지는 갈 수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사백을 가는 거는 확률적으로 무리다. 이거는 그래서 칠월 달에 사백을 간다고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 확률적으로. 근데 칠월 달에 그래서 삼백칠십은 갈 수 있냐? 제가 일 차가 삼백칠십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백칠십은 갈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삼백칠십까지는 어찌저찌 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번 주에 나오는 씨피아이라든지 큐큐큐가 어느 정도 선에서 조정이 나오고 그때 테슬라가 어느 정도 이제 탱킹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당장의 차트와 테슬라 일 시그마 이것만 봤을 때는 이번 달에 삼백칠십은 좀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대응하는 게 아니라 예측이기 때문에 틀릴 수 있다는 점 좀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단 네 시간 봉 상에서 W자 이거 조정으로 인한 반등 다 끝났고 지금 판을 새롭게 짜고 있는 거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삼백십육 점 육 이백일선 지키고 삼백이십 위로 가면은 네 시간 봉에서 모든 이평 다 째끼는 거고, 한 시간 봉은 이미 수렴이 끝났거든요. 한 시간 봉 상에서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다 수렴했잖아요. 여기 수렴하고 지금 이평선 전개하고 있죠. 그래서 한 시간 봉 상에서는 일단 수렴이 끝나서 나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뭐 divergence 걸려있는 것도 하나도 없고 뭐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 일봉에서. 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삼백십육 점 육 넘었으니까 삼백이십 오늘 retest 할 건데 오늘 나오는 지표가 잘 나오면은 충분히 넘길 수 있겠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지표 잘 넘어가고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잘 나오면은 대략 칠월 말에 삼백칠십까지는 어느 정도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이백구십오에서 주운 거, 이백구십 초반에서 주운 거 티에스엘엘 계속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비트코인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비트코인이 이번에 하락이 좀 특이했던 게 그냥 한 시간 봉 상에서도 divergence가 아예 안 걸리고 하락을 했고, 네 시간 봉 상에서도 divergence가 살짝 걸렸거든요. 살짝. 여기가 알에스아이 팔십사 점 구였고 여기가 팔십오 점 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영 점 오 정도 차이? 이 정도면은 divergence가 세게 걸린 게 아닌데 엄청 약하게 걸린 거거든요. 엄청 약하게 걸렸는데 이렇게 고점 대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주고 있고, 그래서 alt들이 지금 좀 많이 부진한 상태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더리움이 그래도 나름 선방을 해주면서 비트도미는 잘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일봉에서는 뭐 divergence 걸린 거 하나도 없었고요. 그래서 지금이 이게 큰 하락이냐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얘가 이대로 그냥 올랐다가 쭉 빠지면은 어차피 다시 여기 갈 거다.
보통 이 비트라든지 이런 메이저한 주식들, 자산들은 한번 고점 try 했다가 실패하면은 기회를 한번 더 주거든요. 저점에서도 한번 저점 찍었을 때 아, 나 저점 못 잡았어 아쉬워 하면은 다음에 한번 기회 더 준단 말이에요. 아, 갑자기 카톡이 울리네. 예, 기회 한번 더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트 같은 경우도 제 생각에는 일단 한 시간 봉 상에서 여기 라인, 여기가 한 백십육 점 팔 정도 되거든요. 여기가 주말에 이렇게 박스 횡보할 때 이 자리고, 여기 주말에 박스 횡보할 것 같다고 했고, 여기 지켜서 이렇게 올린 자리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라인까지를 딱 그냥 마진으로 보고 여기까지 조정 나오면은 뭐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을지, 비트코인 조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더 뺀다라고 하면은 그 밑에 뭐가 크게 없어서 네 시간 봉 상에서 오십일선 여기 백십사 점 오 케이 여기를 보러 가는데, 여기 구간이 씨엠이 갭이랑 걸리는 자리더라고요. 씨엠이 갭도 백십사 케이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구간 있죠, 백십육 점 팔 케이 여기 밑으로 내리면은 백십사 점 오 케이, 그냥 뭐 백십사에서 백십오 사이 여기 가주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비트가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이거 한 시간봉 모양으로 보면은 비트 이런 폭포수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더리움 한 시간으로 보면은 자리 잘 지켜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비트 도미 보면은 비트 도미도 이렇게 잘 빠지고 있어요. 이거 비트 도미인데, 네, 일봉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제가 여기 봉이었죠. 여기 봉이었는데 이게 비트 도미가 오르면서 비트코인이 빠져버리면 진짜 답 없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이 내리면서 그래도 비트 도미도 같이 빠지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랑 어느 정도 디커플링 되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알트장에 좀 와 있음을 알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좀 그냥 간단한 조정 같고 이러다가 다시 또 올릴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얘는 어제 말씀드린 거랑 똑같이 이거 W고 여기 넥라인 기준으로 트레이딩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 넥이 삼천칠백이거든요. 근데 여기 자리는 안 주고 지금 그냥 뭐 오일선, 일봉상에서 오일선 맞고 지금 올리고 있는데, 제가 계속 강조드리다시피 추세가 진짜 강하면은 그냥 여기 오일선 맞고 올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리플은 이런 거 보면은 추세가 지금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뭐 여기 오일선 자리에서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뭐 지금 조금 분할 매수하시고 삼천칠백 여기 손절 라인으로 잡고 트레이딩 하면은 딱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크게 막 어려울 거 없고, 근데 제가 보기에 지금 뭐 이더도 괜찮고 뭐 다 괜찮은데 약간 이제 추세가 좀 안 좋은 게 버추얼이거든요. 이 버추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잘 다져주고 여기서 상승도 잘 나왔는데, 결국에 이제 여기 구간 매물대를 뚫고 안착을 했어야 됐는데 계속 안착을 못했단 말이에요. 세 번 연속. 세 번 연속 안착을 못하더니 지금 밑으로 봉이 크게 하나 빠졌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 하락 추세 있죠. 이 파란색 선.
이 하락 추세에 다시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얘는 여기 잽싸게 이렇게 올리는 봉이 이렇게 뭐 나오지 못하면은 이 버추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약세일 수 있고, 여기 이 밑에 이거 있죠. 이 추세, 이 지지 라인을 이렇게 밑으로 빼는 봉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밑으로 봉이 이렇게 잠기면요. 그래서 버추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현물을 들고 있지만 얘는 어제 사실 숏도 같이 좀 헤지로 쳐놨거든요. 얘는. 왜냐면 이게 추세가 한번 터지면은 이 버추얼도 잘 가기 때문에 이게 모양이 여기 삼천육백 try 하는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 고점이 삼천육백인데. 그래서 좀 여기서 현물 털기는 아쉬워서 일단 숏으로 헤지 해놓고 그냥 지금 수익률을 약간 제로로 만들고 있어요. 저는 그냥 올라도 그만 안 올라도 그만으로 만들고 있고, 이제 가격이 오늘 만약에 여기서 이런 봉이 나와준다 라고 하면은 이제 숏 청산하고 다시 현물로 들어갈 생각이고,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일단 현물은 좀 팔 생각입니다. 아 근데 이거 모양이 살짝 그 이더리움 주봉이랑 비슷한데 이더리움처럼 흘러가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거 이더리움 주봉이잖아요. 이더리움 주봉도 이렇게 음봉 하나 받고 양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이렇게 올렸는데 버추얼도 좀 이렇게라도 되길 좀 바래봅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차트만 보면은 도지 같은 친구가 더 낫죠, 버추얼보다. 왜냐면 얘는 아직 이 하락 추세 이거 위에서 놀고 있고, 그러니까 하락 추세를 벗어났고, 그리고 이평선 지지도 잘 지켰으니까 이제 버추얼보다 차라리 도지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crypto 시장은 일단 걱정할 거 좀 없어 보입니다. 크게 걱정할 거 없어 보이고 그냥 뭐 이러다가 다시 상승할 걸로 보여요. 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오늘 씨피아이 발표 따라서 달리겠지만 일단 뭐 무난하게 나와준다는 가정하에 일단 이번 주에 삼백이십 위에서 마감할 걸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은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잘 나오면은 이번 달 말까지 삼백칠십까지는 갈 수 있겠다. 근데 만약에 삼백십육 여기 밑으로 봉이 잠기면은 일단 일부 매도 해놓는 거는 저는 어 좀 추천드립니다. 이게 이백일선 밑에 들어가면은 또 주가가 약세거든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백일선 기준으로 트레이딩 하면 된다. 네, 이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